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날씨가 너무 추워서 발음이 잘 안 나옵니다. 자, 이곳 반포대교 1층에 있는 잠수교 다리 한 중간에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2년 12월 5일 월요일 오후 1시 24분입니다. 자, 현재 기온은 영하 1도 정도 됩니다. 다리의 한 중간에 있어서 너무나도 바람이 셉니다. 그래서 체감 온도는 영하 5도 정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이곳 잠수교 한 중간에서 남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얼굴이 굉장히 살이 에이는 듯한 강추입니다. 자, 잠수교 중간에서 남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쪽 방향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동쪽 방향입니다. 잠실 방향, 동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기 뚝섬 유원지에 초고층 주상 복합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자, 이번에는 서쪽 방향입니다. 서쪽 방향, 여의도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여의도 방향, 또 용산 방향도 보입니다. 자, 용산 지역의 초고층, 용산구 이촌동의 초고층 주상 복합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laughs> 정말 춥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하 1도 정도인데요. 다리 한 중간에 있어서 바람이 세서 체감 온도는 영하 5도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북쪽 방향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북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자, 이번에는 다시 남쪽 방향입니다. 남쪽 방향, 잠수교 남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다리는 반포대교인데요. 2층 다리입니다. 1층이 잠수교입니다. 자, 제가 오늘 잠실 나들목에서 출발해서 이곳까지 달리기를 했습니다. 오늘 마라톤 입문 20년 9개월 만에 생애 89번째 42.19km 도전에 나섰습니다. 잠실 나들목에서 이곳까지 10.5km 정도 왔는데요. 오늘 잠실 나들목에서 이곳 잠수교 중간까지 왕복 2회 달리기를 하면 42.19km가 됩니다. 자, 이제 4분의 1을 달렸습니다.
자, 또 나중에 촬영하겠습니다. 정말 날씨 춥습니다. 화이팅! 자, 잠수교 중간에서 남쪽 방향을 촬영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는 동쪽 방향입니다. 저 멀리 뚝섬 유원지의 초고층 아파트들이 보이고, 이번에는 남동쪽 방향입니다. 서초구 반포동의 고층 아파트들이 보입니다. 최근에 재건축된 아파트들입니다. 자, 이번에는 북동쪽 방향입니다. 북동쪽 방향. 날씨가 추워서 발음이 잘 안 될 정도입니다. 이번에는 잠수교 북쪽 방향입니다. 자, 이번에는 서쪽 방향입니다. 용산구 이촌동의 초고층 아파트들이 보이고요. 자, 이번에는 남서쪽 방향을 촬영해 보겠습니다. 남서쪽 방향에 저 멀리 서울대학교 남쪽에 있는 관악산이 보입니다. 해발 629m 관악산. 자, 이번에는 다시 남쪽 방향입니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잠실 나들목 쪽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잠실 나들목에서 이곳 잠수교까지 왕복 2회 42.19km를 달릴 계획입니다. 현재 4분의 1을 달렸습니다. 마라톤 입문 20년 9개월 만에 생애 89번째 42.19km 도전에 나섰습니다. 오늘 기온은 12시 10분에 잠실나들목 출발할 때 영하 2도였는데요. 현재는 1시 반 정도인데 영하 1도고, 오후 3시에 영상 2도 정도 되고, 천천히 달리면 5시간 걸리는데요. 마라톤 끝날 무렵 오후 5시쯤에는 잠실 나들목에 도착할 때 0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laughs> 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